이렇게 풀어나가는 것. 이것이 가말리엘이 우리에게, 우리가 가말리엘로부터 배워야 되는 교훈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공회 중에서 일어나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합니다. 참 가말리엘이 품성도 좋으신 분이셔. 이제 사도, 사도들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사도들을 잠깐 이렇게 밖으로, 밖으로 빼냅니다. 지금 <clears throat> 공회를 하고 있으니까, 회의를 하고 있으니까 잠깐 밖으로 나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종교 권력자들을 다 불러놓고 이 제자들을 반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탄압하는 세력들이죠. 이 사람들만 남겨놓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해라, 조심해라. 지금 이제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죠. 죽이려고 대제사장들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반대파에 있는 종교 권력자들이 이 사도들조차도 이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그런데 가말리엘이 조심하라는 겁니다. 조심하라. <clears throat> 조심하라. 그러면서 과거 역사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을, 역사적인 사례들을 언급합니다. 드다에 대한 이야기, 갈릴리 유다에 대한 그 이야기를 <clears throat> 어, 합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서 <clears throat> 가말리엘의 최종적인 결론, 최종적인 자기 판단, 이것을 공개적으로 언급을 해줍니다. 자기 속마음이죠. 속마음을 제시를 합니다. 삼십팔 절에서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둬라. 그냥 내버려둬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드다와 유다를 따랐던 사람들이 드다가 죽고 유다가 죽으니까 뿔뿔이 다 흩어져서 그 조직이 다 해체된 것과 같이 사람에게 났으면 이것은 곧 예수가 죽었으니까, 예수가 처형을 당했으니까 곧, 곧바로 소멸될 거라는 겁니다. 오래 지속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우리 삶 속에서 동일합니다. 성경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하죠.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 상황은 예수님께서 알려준 것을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들어서 알기는 하지만 이것을 삶을 풀어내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그게 바로 가말리엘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겁니다. 그 악은 하나님께서 악을 갚아준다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상대를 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판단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께 맡겨놓고 내 할 일을 집중해서 내 할 일을 온전히 해 나가는 것. 이것이 삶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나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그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악을, 악을 내 힘으로 악을, 악을 갚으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내가 그 악에 물듭니다. 내 속으로 악이 이렇게 스며들어오게 됩니다. 구십 년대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서강대 교수가 썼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어먹었는데 점점 <clears throat> 악과 싸우다 보면은 <clears throat> 내가 물들, 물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 그 이야기를 그분이 <clears throat> 한 것을 제가 기억합니다. 악하고 싸우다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나에게 이렇게 스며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가말리엘의 이 말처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기분 나쁘고 더럽겠지만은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리고 내 할 일, 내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을 때, 사람과의 관계가 엇나갔을 때, 물론 나름대로 이렇게 사과를 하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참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조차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하나님, 제가 이런 상황입니다. 참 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앞서서 이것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가말리엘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내버려둬, 내버려둬, 어? 내버려둬. 너가 연연하게 되면 너가 마음이 괴롭잖아. 그리고 너가 할 수 있겠어? 너가 신경을 쓴다라고 해서 너, 너 삶의 능력으로 실력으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어? 그러지 않아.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괜히 마음 아파하고 그렇게 하지 마. 어? 사람으로부터 왔으면 드다와 같이 유다와 같이 그 조직은 순식간에 몇 년 안 지나서 삼십 년, 십 년 이 정도 갈 수 있겠어? 다 없어질 거야. 근데 삼십구 절에서 봅시다. 만일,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하나님이 역사해가지고 진짜 성경에서는 이 베드로하고 지금 사도들의 말이 담대해진 것이 사람을 따르는 것보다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는 분명히 언급되어져 있죠. 주의 천사가 감옥에 있었던 제자들, 대제사장들하고 바리새인들이 감옥에 쳐 넣었던, 죽이려고 했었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성경에서는 분명히 십구 절에서 주의 천사가 와서 감옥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천사가 와서 분명히 베드로하고 제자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라는 겁니다. 전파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구 절에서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성경으로 보자, 보자면 하나님께로부터 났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베드로하고 사도들이 담대한 겁니다. 사람의 눈치를 안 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이 이 사람들의 생명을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와 사도들은 마가 다락방의 사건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눈치 보지 않습니다. 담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그러니까 시대를 밝혀나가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공동체를 살려나가는 것, 집안을 살려나가는 것, 전부 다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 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괜히 막 눈치 보느라고, 사람 눈치 보느라고 내 느낌, 내 느낌을 말도 하지 못하고 그거, 그런 공동체는 사탄의 역사가 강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마음을, 내 속마음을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그 공동체, 이것이 생명이 있습니다. 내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친구죠. 그래서 우리는 친구라고 얘기하죠.
음.
친구 아는 사람에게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속마음 얘기 못합니다. 속마음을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공동체, 그게 성숙된 겁니다. 근데 속마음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은 뭡니까?
음.
뭔가, 뭔가 강제성이 있는 거죠. 아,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저 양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나를 짓밟아 버리진 않을까? 나를 핀잔 주지 않을까? 나를 창피하게 만들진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있으면 내 속마음을 얘기를 못하죠. 근데 공동체가 내 주변 사람들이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그리고 그, 그 얘기를 들어주기만 하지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거나 욕하거나 이러한 것이 없는, 없으면 자연스럽죠. 언제든지 내 속마음을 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속마음을, 속마음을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에너지가 자꾸 분출됩니다. 건강해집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정신이 맑아집니다. 육신의 건강이 회복됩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게.
근데 자기 속마음을 얘기하지 못하게 하는 그 분위기가 이렇게 있는 그런 공동체는 보십시오. 자꾸 안 좋은 일이 벌어집니다. 자꾸 뭔가 자꾸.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보십시오. 이 가말리엘의 마지막 문구를 보십시오.
하나님.
도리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그렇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지 않습니까?
음.
이 성령을, 성령을 거역하게 되면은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마태복음에서 지지난주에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성령을 거스르는 것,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참 이 가말리엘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율법, 정말 진짜 율법학자죠.
음.
정말 바리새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양심 있는 지식인인 겁니다. 이런 <clears throat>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되도록 다 노력해야 됩니다.
아멘.
어디 편에서 가지고 뒷돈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예, 뇌물 받아가지고 얘기하고 그쪽 편에 서고 그거 결코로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이런 <clears throat> 가물, 가말리엘과 같이 이렇게 정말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이렇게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판단을 해주고 자기 속마음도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이런, 이런 가말리엘 이런 밑에서 훈련받은 사람이 <clears throat> 얼마나 현명해지겠습니까?
음.
얼마나 똘똘하게 되겠습니까? 하여튼 우리 모두도 이런 가말리엘로부터 잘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십 절에 그들이 이제, 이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했던 이 반대파들, <clears throat> 가말리엘 얘기를 잘 듣고 보니까 맞거든요.
음.
맞아요. 그리고 옳게 여겨서 그래서 사도들을 불러들여서 그냥 죽이지 않고 매질을 해가지고 야, 이제 예수 이름으로 앞으로
음.
말하지 마. 말하지 마. 그리고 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제 사십일 절에 보게 되면은 사도들이 이제 막 이제 자신감이 더 붙은 거죠.
음.
자신감이. 아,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했는데 이 양반들이 막 죽이려고 하다가 가말리엘, 가말리엘의 말을 듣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태도가 변했으니까 야, 가말리엘이 참 무슨 말을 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러면서 오히려 능욕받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교회 앞을 떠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기들이 할 일을 했다는 거죠.
음.
밥, 밥값을 했다는 겁니다.
음.
밥값을. 이건 막 뿌듯한 마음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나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이 마태복음 십일 장에 있어서는 이 요한이 오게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이제 이제 목이, 목이 잘라지기 바로 직전, 직전 상황입니다. 죽음에 임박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예수가 메시아가 맞는가, 이것을 <clears throat> 이제 죽음이 다가오게 되니까 이제 확인을 하고 싶은 거죠. 어, 실제로. 그래서 제자들을, 어, <clears throat> 보내, 어, 보내게 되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희들 요한에게 오 절, 오 절이죠. 맹인이, 눈이 어두웠던 사람들이 보고 걷지 못한 사람들이 걷게 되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 전파되고 있다. 이렇게만 세례 요한에게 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세례 요한이 알아, 알아듣는다는 거죠. 새로운, 새로운 세대, 새로운 시대, 그리고 성령의 역사들이 불일듯이 바로 예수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음을 너희들은 가서 알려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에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이게 참 제가 이걸 <clears throat> 이 구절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은, 제가 저희 상황 속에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은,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계속 설교를, 설교를 당위적인 이야기를 계속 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이 일 자체가, 직책 자체가 이제 <clears throat> 나는 그렇게 실제로 현실에서는 그렇게 실제로 삶을, 어, 살아나가려고 노력은 하지만 다 이렇게 그대로 삶을 살아가지는 못하죠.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훈련도 여전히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clears throat> 근데 사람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근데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목사하고 얘기를 하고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알다 보니까 아이고 저 양반 저것도 못하네. 그러면서 <clears throat> 이제 판단이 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목사에 대한 실망감 그런 것이 당연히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바로 실족을 하게 되죠. 실족을. 실족을. <clears throat> 거기에, 거기에 이렇게, 이렇게 제가 빗대어서 얘기하면은 아마 이것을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예수님이 이 자기 자신, 그러니까 예수님의 자기 자신에 대한 부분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내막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예수님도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실수라든지 번민이라든지 이런 것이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죠. 멀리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대단하고 하나님의 아들이고 흠이 없는 그런 것이지만 사실은 인간이기 때문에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도 가까이 가게 되면은 인간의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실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실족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내가 알려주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말에 대해서 잘 듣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지금 이 맹인들이 눈을, 눈을 뜨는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사건들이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들어 쓰고 있지 않느냐.
아멘.
이것이 중요하지 않느냐. 어? 근데 구체적으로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내 허물이 없는 사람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으로 인해서 실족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들, 들어 쓰고 있는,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이것을 보라는 겁니다. 이것을.
음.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지 자꾸 막 흠집을 내려고 가까이 갔더니 뭐 이렇, 이렇, 이렇다는 둥 저렇다는 둥 그런, 그런 식으로 하면은 다 실족한다는 겁니다.
음.
제발 거기에는 빠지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신신당부하고 있습니다. 참 예수님의 <clears throat> 기막힌 얘기죠.
음.
기막힌 얘기입니다. 아, 예, 저, 저는 <clears throat> 이 구절에서 <clears throat> 많은 개인적으로 어, 은혜를 어, 받게 됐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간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 요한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얘기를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걸 보십시오. 십 절에 보게 되면은 내가 내 사자를 너희 앞에 보내리니 그가 너의 길을 준비, <clears throat> 너희 앞에 준비하라 하신 것이 바로 이 사람이다. 메시아를 준비하는 사람이다. 바로 세례 요한이, 응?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또 십일 절을 보십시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 세례 요한이 이제까지 최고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지자 중에서도 최고의, <coughs> 최고의, 최고의 선지자다 라고 예수님께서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엘리야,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다 라고 엘리야로까지 이 세례 요한을 그렇게 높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 부분인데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고 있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게 된다. 이 천국에 대한 부분을 세례 요한 때부터, 세례 요한으로부터 이 천국에 대한 문이 열려져, 열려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이 평가와 예수님에 대한 평가는 정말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그만큼 세례 요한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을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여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이 시대를 밝혀나가는 것, 시대를 밝혀나가는 것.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입술로 고백하는 <clears throat> 이 자체가 벌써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것은 사실인데, <clears throat> 그런데 거기에, 거기에만, 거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바로 이 베드로하고 사도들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오는 과정 속에서 주의 천사를 만나고 주의 천사의 명령을 받아서 담대하게 자기의 목숨을 걸, 거는 상황 속에서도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당대 종교 권력자들에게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도 않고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을 호언장담하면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해 나가는 것. 이런 정신, 이 정신, 이 정신이 바로 시대를 밝혀나가는, 그리고 공동체를 밝게 지속 가능성 있게 만드는, 그리고 집안을 일으킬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힘이고 근원적인 에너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새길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이 설명절이지 않습니까? 설명절인데 <clears throat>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죠. 설명절 토요일 날 아침 되면 하루 전에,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다 목욕하겠죠. 목욕하고 이 구일 토요일 되면은 <clears throat> 모든, 모든 자녀들을 다 깨워가지고 다 불러들이십시오. 다. 그래서 서열대로 딱 서열대로 세워가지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방, 방 가장 상석에 앉아가지고 세배를 꼭 하게 만드십시오. 세배를. 야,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지 말고 <clears throat> 기강을 세워야 됩니다. 권위주의에 빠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권위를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교육을 해야 됩니다. 훈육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아침에 딱 줄 세워가지고 서열별 첫째, 첫째 가족, 둘째 가족, 셋째 가족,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서열대로 아들, 딸 구별하지 마십시오. 딸이 첫째면 딸부터 세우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 원리지 않습니까? 딸부터. 그래서 쫙 세워가지고 큰 절을 하게 해요. 큰 절을. 그리고 여러분들은 다 뭐 일찍 일어나시니까 한복으로, 한복으로 갈아입으면 더 좋고, 한복으로 쫙 갈아입고 삐까번쩍하게 해가지고 쫙 줄 세워가지고. 그리고 세뱃돈은 천 원씩만 주십시오. 천 원씩만. 안 줘도 되고 천 원씩만. 집안에 천 원씩만 주든지.
예? 그러면서 기강을 <clears throat> 그리고 다 끝내고 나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다 기도를 해주십시오. 기도를. 다 세배 끝나고 나서 막 우후죽순처럼 막 뿔뿔이 흩어지고 막 어수선하게 가게 하지 말고 다 세배 다 끝나고 야, 같이 기도하자. 그래서 자녀들에게 <clears throat> 안수기도, 안수기도 해주는 것도 좋죠. 안수기도. <clears throat> 그래, 기도를 다 해주십시오. 그것이 기강을 잡는 겁니다. 그것이 어머니로서 권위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렇게 하는 행위를, 행위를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그 자녀들의 복을 빌어준 것이 하나님께 응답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손들이 올 갑진년 한 해 평안하게 아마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이번 설 명절을 그리고 추석 명절 때도 반드시 그렇게 기강을 세워 가십시오. 그냥 막 두루뭉실하게 막 됐다 됐다 막 이렇게 하지 말고 <clears throat> 하여튼 이 말씀으로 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가족을 세워나가는, 이 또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리고 우리 마을을 또 아름답게 가꾸고 나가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어, 수고하고 어, 헌신하고 기여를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욱더 여러분들을 기뻐해 줄 줄 <coughs> 믿습니다. 다 같이 <coughs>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coughs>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coughs> 마땅, <coughs> 마땅하니라.
아멘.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 이사야서 사십사 장, 사도행전 어, 오 장, 그리고 마태복음 십일 장을 통해서 시대를 밝혀가는 발걸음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에게 <clears throat> 어, 마가다락방 사건 성령 강림 이후 어, 베드로와 변한 사도들의 <clears throat> 그 마음, 그 정신이 바로 우리 교우들, 자녀손들의 마음과 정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가 교회를 일으켜 세우고, 우리가 마을과 지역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우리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아버지 하나님 회복하게 하는데 우리들이 쓰임받아 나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설 명절을 맞아서 많은 자녀손들이 이제 갈계로 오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안전사고 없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설 명절에 이 고향을 통해서 많은 삶의 자양분, 에너지 이것을 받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오백칠십 장을 찬송하고 신난수 집사님께서 헌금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백칠십 장입니다.